네, 오늘은 어, 일체유심조라는 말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이야기는 뭐 불교나 이런 쪽에서 뭐 너무나 유명한 말이고, 마음 공부라고 할 때 이 마음도 마음 심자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것은 이제 마음이 만든다라고 이제 그냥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데, 음, 여기에 대한 해석도 분분하고, 음, 혼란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체유심조라고 이야기했을 때 첫 번째 대단히 상식적인 그 해석은 그냥 마음먹기 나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뭐 사실 마음먹기 나름이죠. 하지만 우리가 일을 당했을 때, 어, 친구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야, 뭐 잊어버려 또는 뭐 털어버려, 마음먹기 나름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에 뭐 사실 위로가 안 되죠. 예, 이것은 뭐, 뭐 틀린 말도 아니고, 어, 위로하기 위한 말이긴 하지만, 어, 그게 일체유심조의 정확한 뜻은 아닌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일체유심조를 이제 훨씬 더 유물론적으로, 물질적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를, 에, 아, 이걸 물질로 봐야 되나? 하여튼 이 세계를 마음이 만들어낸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여러 가지 이제 그 다의적인 뜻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복잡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무슨 마음이 무슨 물건을 찍어내는 공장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금 나와라 뚝딱 이것도 아니고, 아, 일체유심조를 이렇게 이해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체유심조에 대한 뭐 <clears throat> 제 나름의 세 번째 해석은 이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에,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마음에 비치는 대로 우리는 인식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사물을 인식하는 또는 비추는, 어, 인식기계 혹은 거울을 가지고 있는데, 그 거울이 조금씩 다 다를 수 있고, 그래서 그 거울에 비치는 대로 우리는 인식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저, 저기에 물건이 있다, 그럼 우리가 그 물건을 알아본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인식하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물 자체를 직접적으로 인식할 수는 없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일체유심조는 거꾸로 이야기해서 마음이 만들어낸다가 아니라 마음에 비치는 대로 인식하게 된다라고 하는 인식론적인 문제가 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그 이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데 인식하는 과정이 있다고 했고, 그 인식하는 과정이 저마다 달라서 각자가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서 다르게 보인다고 했는데, 그럼 인식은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는 우리 몸이 인식을 하죠. 그래서 이거를 일차적인 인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정보가 수용되는 것이죠. 아까 이야기한 그 전기화학적인 신호들이 이제 우리 몸을 통해서 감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일 차적인 인식이고요. 두 번째는 인간은 이 정보를 어, 해석하고 판단을 내립니다. 이게 속에 들어가 있는 뇌겠죠. 뇌 안에서 이 차 인식을 합니다. 이것은 이 정보를 모아서 전체적인 그림을 만들고 해석하고 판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그 뇌과학에서는 파페츠회로 이렇게 예, 예, 이 정보를 가지고 해석하고 판단해내는 이 회로를 파페츠회로라고 합니다. 반드시 이때는 언어화라고 하는 속성이 따라 붙게 됩니다. 즉 전기화학적 신호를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다라고 하는 언어로, 단어로, 문장으로 논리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일 차 정보하고는 다른 해석된 정보라는 것이죠. 인식된 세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차 인식에서 판단하기 때문에 일 차 인식에서 어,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을 우리는 어, 반사라 그럽니다. 반사작용. 어, 그때는 마음이 필요 없죠. 근데 이 차적인 행동을 반응이라고 합니다. 선택한다는 것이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뇌 중심에 이 차 인식을 가지고 인생을 어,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파페츠 회로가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감각을 하고 느낍니다. 이게 좋은가 나쁜가 어떤가. 그리고 생각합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상상도 하고 어, 논리적으로 유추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고서는 어, 이래서는 되겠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결심하고, 그리고 행동에 옮기고, 그리고 이런 과정과 결과를 기억합니다. 그것이 또 다음에 해석과 판단에 쓰이겠죠. 이게 이제 파페츠 회로의 이 차 인식의 그 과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이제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의 기본적인 프로세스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어, 우리가 이제 거꾸로 생각하면 이런 그 사고 과정 또는 그 기억을 사용해서 사고하고 판단하는 이 과정 자체가 사실은 왜곡 과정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 이 일 차 인식을 그대로 쓸 수 없고 다 언어화해서 말로 만들어서 이렇게 논리적으로 나름 이렇게 해서 해석하고 판단하고 결심하기 때문에 사실 그 자체를 다 사용할 수는 없죠. 거기서 우리가 보기에 중요하다고 생각된 것을 간추려서 엮어서 이제 결론을 냅니다. 그러니까 많은 것들이, 아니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떨어져 나가겠죠. 그러면 그 말은 뭐냐면 선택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사실 중에서 한두 가지 나에게 내 기준으로, 이게 중요합니다. 내 기준으로 중요한 사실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그걸 가지고, 어, 단어를 만들고 문장을 만들고, 어, 사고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억하고 사고하는 과정 자체가 사실은 있는 그대로의 그 세계를 왜곡해서 인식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왜 왜곡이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모든 사실을 동시에 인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 중심으로 내 기준으로, 어, 내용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억을 할 때도 기억의 내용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맥락에서 그것을 기억하느냐. 이것은 사과다라고 했을 때에 뉴턴의 사과와 뭐 또 뭡니까? 마녀가 그 백설공주에게 준, 어, 사과와 뭐 또 다르겠죠. 맥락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내용도 선택하고 우리가 맥락도 설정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편집 과정하고 비슷한 것이죠. 편집이죠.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가 그, 어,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은 왜곡이고, 그 왜곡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기준을 가지고, 어, 선별하기 때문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마땅히 이래야 된다라고 하는 to-do list가 우리한테 쭉 있는 것이죠. 인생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라고 하는 리스트가 늘어나겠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근데 그 리스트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물론, 어, 경험하고 학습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나름대로 결론 내리고 내가, 어, 결정한, 에, 어, to-do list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가치관이나 나를 움직이는 기준들도 따지고 보면 어디서 온 것이냐, 그것은 어디서 온 것이냐, 다 외부에서 상당히 이제 주입된 것이죠. 그래서 나는 실제로는, 어, 주관과 객관, 환경과 나라고 하는 주체의 그 과정 속에서 조건화된 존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이 to-do list도 마찬가지로 다 조건화된, 어, 내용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니야, 이거는 내가 판단한 거야, 어, 내가 갖고 있는 중요한 가치관이야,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에, 지성을 가지고 비추어 보면, 따져보면 그것도 다 바깥에서 들어와서 내 속에 자리 잡고 어쩌면 나를 지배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럼 이게 나를 지배하고 있다면 나는 이미 주인이 아닌 것이죠. 뭐 하여튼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우리는 세상 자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사실은 알 방법이 구조적으로 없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에 대해서 목숨을 걸죠. 싸우기도 하고, 어, 뭐 우리가 이러고 있다 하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음 공부라고 하는 것은 뭘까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네, 잠정적으로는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세상이 있는지 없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뭐 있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세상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우리가 알 길은 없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을 해석하거나 판단하지 않고서는 그 읽어 드릴 수가 없는데, 그런 프로세스 때문에 우리는 있는 그대로를 볼 수는 없다. 뭐 좋든 싫든 편집, 편집은 왜곡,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있고 내가 있고 내가 바라보는 세상이 있고 내가 그 세상을 인식하고, 이것은 우선 나와 세상이 분리되어 있다, 구분되어 있다, 떨어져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세상을 내가 본다는 것은 어떤 면으로 보더라도 그건 왜곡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악마의 편집은 아니더라도 편집은 왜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우리 생각이 반드시 왜곡하는 속성을 지닐 수밖에 없다. 이건 구조적으로, 그렇, 구조적으로 그렇다고 했죠. 왜냐하면 동시에 모든 사실은 뭐 수천만 수억 개의 정보를 동시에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선별하는 거죠. 내 기준으로. 그래서 생각한다는 것은 결국은 왜곡한다는 겁니다. 그 속성을 지닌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한다면 마음 공부라고 하는 것은 그 더 똑똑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 공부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돌려야 됩니다. 길을. 마음 공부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더 잘하게, 아주 교묘하게, 현명하게, 치열하게, 명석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고 그게 생각일 뿐이다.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 구조적으로 왜곡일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 잘 이해하는 것, 그것이 마음 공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삼자면 내가 어떤 생각을 하더라도 생각일 뿐인 거죠. 나의 어떤 생각도 그것은 편집된 거고 편집된 것은 왜곡된 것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는 것, 항상 상기시킬 수 있는 것. 내가 무슨 상황에 부딪혀서 이런 생각을 하고 저런 결심을 할 때 그 생각을 할 수 있다면, 특히 욕심이 나거나 분노가 일어날 때 대단히 효과가 있죠. 그, 그 열기를 이제 온도를 낮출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분하게 깔아앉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게 그 속에서 뜨거운 불덩어리가 올라올 때조차도 이것도 생각이고 모든 생각은 왜곡이고 사실과 좀 거리가 있다 하는 것을 항상 우리가 상기시킬 수 있다면 우리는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에서 상당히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알게 되면 생각이 생각을 낳는, 또는 생각할수록 열받는 이런 표현 쓰지 않습니까? 생각이 인플레, 또 버블, 이런 것들은 진실의, 진실의 순간을 만나서 어, 터져버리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에, 후회와 어, 실패가 남겠죠. 그런 생각의 인플레나 버블로부터 벗어나는 공부다. 이것이 궁극적으로 우리 인생을 어떻게 보면 보호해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 마음 공부라고 하는 것이 일체유심조와 어떻게 상관되어 있고, 일체유심조라고 하는 것은 마음먹기 달렸다든가, 뭐 내, 내가 세상을 만들었다든가, 뭐, 뭐 말은 뭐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 이차적인 인식을 통해서 세상을 해석한다. 이 해석이라고 하는 것이 왜곡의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 그래서 이런 프로세스를 어, 멈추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게 된다 하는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일체유심조와 마음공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